여러분, 십자가 그 사랑을 오늘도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잠기는 거룩한 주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경에는 한 곳에 모인 제자들이 오순절을 맞게 되었고 바로 그때가 성령이 임하신 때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순절은 이스라엘의 삼 개 절기 가운데 하나인 칠칠절과 같은 때를 의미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무교병을 먹는 날을 시작으로 유월절 절기가 시작되는데 칠칠절은 그 다음 날부터 칠칠, 곧 칠 일이 일곱 번 반복되어 지나는 사십구 일이 지난 이후에 오십 일째에 맞게 되는 절기를 뜻합니다. 어, 헬라어로 펜테코스테, 또 우리말로 오순이라는 말이 바로 열흘이 다섯 번 지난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지키는 이 성령, 성령 강림주일 역시 부활절에서부터 시작하여서 칠 주, 곧 사십구 일이 지나서 첫 번째로 맞이하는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때가 유월절 무렵이었기 때문이죠. 오늘은 올해의 부활절인 사월 십육일 이후로 일곱 주가 지나고 처음 맞이하게 되는 그런 주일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말씀이 이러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을 받은 후 증인이 되어서 땅끝까지 나아가는 일, 이것이 주님이 말씀하신 명령이자 또 주님의 마음에 품고 계셨던 소원이었습니다. 생명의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서 온 유대 지역으로 퍼져가는 일, 그리고 그 유대 지역을 또 넘어서 가장 가까운 이방 지역이었던 사마리아로 퍼져가는 일, 그리고 그 사마리아를 넘어서 또 온 세상으로 전파되는 일, 이것이 바로 주님의 명령이자 소원이었던 것이죠. 두려움에 떨던 제자들은 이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비로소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사역은 어떤 이유에서였는지 예루살렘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 예루살렘을 비로소 벗어나게 된 계기는 놀랍게도 그들에게 주어졌던 박해였습니다. 초대교회의 중간 지도자로 세워졌던 일곱 집사 중에 스데반이라는 분이 돌에 맞아서 죽는 일을 계기로 예루살렘에는 큰 박해가 시작되었고, 그제서야 그리스도인들은 예루살렘이라는 지경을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이제는 순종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을 만나게 된 것이죠. 그러나 이때에도 사도들은 여전히 예루살렘에 머물렀습니다. 박해를 피해서 사마리아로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은 그곳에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그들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게 됩니다. 사도들은 이 소식을 듣고서야 비로소 베드로와 요한이라는 사도를 사마리아로 파견하게 되어서 그곳의 상황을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예수님의 명령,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으로 퍼져가야 할 주님의 이 복음 전파에 대한 명령이 참으로 더디게 진행되고 있었던 것이죠. 사마리아로 내려갔던 베드로는 본인의 눈으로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눈이 열리게 되죠. 이 사건 이후로 베드로는 계속해서 이방 지역을 순회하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룻다라는 곳에서 중풍병으로 팔 년째 침상에 누워있던 애니아라는 사람을 일으킴으로 이방 지역이었던 룻다에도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고, 욥바라는 곳으로 옮겨가서는 선행과 구제에 힘쓰다가 세상을 떠났던 도르가라는 여제자를 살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룻다와 욥바, 이방 지역을 순회하면서 베드로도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욥바라는 항구 도시에서 베드로가 머물 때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같은 때에 가이사랴에 살고 있었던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직업은 군인이었고 직책은 로마 부대의 백부장이었습니다. 로마 사람으로서는 특이하게도 그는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루는 그가 기도하던 중에 환상을 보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사자는 이 고넬료에게 베드로라는 사람을 그가 있는 그곳으로 초청하라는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베드로는 이때 욥바라는 곳에서 한 무두장이의 집에 머물고 있었죠. 이 무두장이의 이름은 베드로와 똑같은 시몬이라는 이름이었고 그의 집은 해변에 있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욥바에 있는 시몬의 집에 거의 도착했을 때 베드로는 지붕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때는 열두 시쯤 되었고 배가 고파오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때 베드로에게도 환상이 보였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부터 큰 그릇이 내려오는 그런 환상이었죠. 이 그릇은 큰 보자기와 같이 생긴 그런 모양의 그릇이었고 그 그릇의 네 귀는 메어진 채로 땅으로 드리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그릇 안에는 네 발 가진 짐승들과 새들로 가득했습니다. 이어서 하늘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는 음성이었습니다. 점심 식사가 준비되기를 기다리며 기도하던 참이었으니 아마 베드로는 배가 고팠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 음성을 듣고도 베드로는 그 짐승들을 잡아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짐승들은 먹을 수 없는 짐승이었기 때문이죠.
그 그릇 안에 있는 짐승들은 율법에 비추어 볼 때 먹어서는 안 되는 짐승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렇게 거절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라는 이 베드로의 대답은 지금까지 베드로가 살아온 그의 삶을 대변해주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유대인이었습니다. 율법에서 깨끗하지 못하다고 또 속되다고 그리고 부정하다고 규정되어 있는 그런 것들을 그는 결코 그의 입에 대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베드로로서는 당연한 대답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다시 두 번째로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는 음성이 들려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들, 베드로가 지금 그의 눈으로 보고 있는 부정한 짐승들을 이미 깨끗하게 하셨다는 그런 뜻의 말씀이었습니다. 먹을 수 없게 하셨던 그 하나님 당신께서 이제는 그것을 먹을 수 있는 깨끗한 짐승으로 구별하셨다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는 그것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일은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하지요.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주님의 명령과 그리고 베드로의 대답이, 그리고 다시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는 이 주님의 선언이 연거푸 세 번이나 반복되었지만 베드로는 그것을 먹을 수가 없었다는 뜻입니다. 이해가 됩니다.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던 짐승, 그것도 금지되어 있어서 먹지 않았던 짐승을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셨다고 해서 그것을 잡아먹는 일이 베드로에게 그렇게 쉬울 리가 있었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선교지에 나가보면 혹은 해외여행을 나가보면 전통 음식이라고 우리가 대접을 받는 음식 가운데 차마 먹기가 어려운 음식들이 있습니다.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고 그 모양이 우리가 보기에 심히 혐오스럽고 또 풍겨오는 냄새도 익숙하지 않은 음식, 먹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입에 집어넣기는 했지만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할지 답이 안 나오는 그런 음식들이 있죠. 아마 베드로의 심정이 그랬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 이런 환상이 갑작스럽게 베드로 자신에게 임했는지, 또 이 환상의 의미가 도대체 무엇인지 베드로는 이해할 수 없었고 굉장히 궁금해하던 차에 이 환상이 다 끝났을 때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드디어 그 집에 도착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서야 이 환상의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고넬료는 유대인의 입장에서 볼 때 이방인이었죠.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는 극도로 접촉을 꺼렸습니다. 이방인들이 먹는 접시에 음식을 담아 먹지 않음은 물론 그들과 같은 식탁에 자리를 함께하는 일조차도 유대인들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부정한 짐승을 먹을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는 율법과 마찬가지로 유대인의 거룩함을 규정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규례였습니다. 그러니까 먹을 수 없는 짐승들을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셨으니 잡아먹으라는 이 환상, 주님께서 깨끗하게 하시는 것이니 먹어도 된다는 이 음성은 고넬료가 비록 이방인이지만 그에게로 가는 것을 거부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한편으로 좀 이상한 생각이 오늘 본문을 묵상할 때 듭니다. 왜 이런 환상이 세 번씩이나 베드로에게 반복되었을까 하는 생각 때문이죠. 이 환상의 의미가 금방 우리가 살펴본 대로 이방인들을 더럽다고 생각하지 말고 가서 복음을 전하라, 그런 메시지라면 이미 베드로는 지금 그 일을 하는 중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까 살펴본 대로 이미 베드로는 이방 지역인 사마리아에서도 룻다에서도 그리고 지금 그가 머물고 있는 욥바에서도 이방인들에게 벌써 복음을 전하면서 이방인들과 접촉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같은 내용의 환상을 세 번이나 반복해서 베드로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한 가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쓸데없는 수고를 세 번씩이나 반복하지는 않으셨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관점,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 이야기를 다시 생각해 본다면 아직도 베드로는 이방인들과 그리고 이방 지역에 대해서 완벽하게 그의 마음이 열려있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지역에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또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시는 놀라운 체험을 한 베드로였지만 그 베드로의 중심은 아직도 유대의 전통과 관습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상태였다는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에게는 성령님이 임하셨습니다. 성령님이 베드로에게 임하시고 그의 삶은 굉장한 변화를 거듭하게 되었죠. 이전과는 다른 담대함을 가지게 되어서 이방 지역에도 눈을 돌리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율법의 테두리를 벗어나기가 힘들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것은 율법의 테두리이기도 했지만 그동안 베드로가 살아왔던 삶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이 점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반드시 삶과 결합하게 되어 있는데 더 오랫동안 우리의 삶에 축적되어 온 다른 믿음의 습관은 성령의 임하심으로 인하여서 단번에 변화되지는 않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반드시 우리의 삶과 긴밀하게 결합되어 있는, 결합되게 되어 있는데 더 오랫동안 우리의 삶에 축적되어 온 다른 종류의 믿음의 습관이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셨다고 해서 단번에 그것이 변화되지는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제가 티벳에 갔을 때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한 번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안내해 주던 그곳 티벳의 한 자매는 티벳에서 얻은 첫 번째 선교의 열매였습니다. 지금은 그래도 티벳에 많은 복음을 전하는 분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일들이 일어나지만, 제가 이 티벳을 방문했을 때만 해도 그곳에 별로 회심한 사람들이 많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선교사님이 그곳에 오랫동안 접촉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던 첫 번째 선교의 열매가 바로 우리를 안내해주고 있었던 그 자매였던 것이죠. 그런데 이 자매가 티벳 사원으로 우리를 안내해주는 도중에 경전이 들어있는 통, 마니라고 불리는 그 통을 이 자매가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 그것을 돌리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티벳 불교의 의식이었습니다. 티벳 사람들은 그 통을 돌릴 때 그 통 안에 들어있는 경전의 능력이 통을 돌리는 사람에게 임한다고 믿습니다. 더 오랫동안 이 자매의 삶에 축적되어 있었던 다른 믿음의 습관이 성령이 그에게 임하시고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이후에도 단번에 변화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증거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세 번이나 같은 환상을 베드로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의도가 이제 조금 이해되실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 두 번으로는 베드로의 생각을 바꾸기가 어려웠던 것이죠. 이 환상 이후에 베드로는 고넬료를 만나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럼 이 한 번의 사건, 세 번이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주신 이 환상의 사건으로 이방인을 대하는 베드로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느냐 하면 그게 아닙니다. 뿌리 깊이 박힌 유대교적인 사고와 또 그것에 입각한 수십 년 동안의 생활 방식은 그렇게 간단하게 벗어버릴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을 증명해주는 이야기가 갈라디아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베드로가 안디옥에 머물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건이 정확히 언제 이루어진 일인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어, 단정짓기는 어렵지만 성경학자들은 아마도 이 이야기가 사도행전 십사 장에 바울이 안디옥에 오랫동안 머무는 그 시기에 일어난 것이 아닐까 하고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유추했습니다. 그 말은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십 장 본문보다도 훨씬 이후에 일어난 사건이라는 뜻입니다. 이때 베드로는 마침 그곳에 있는 이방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 중이었습니다. 이방인들과 어울리는 것도 어려웠던 시대에 그들이 사용하는 같은 그릇과 같은 테이블에서 식사를 한다는 것은 굉장한 일이었죠. 복음을 받아들여 진실로 자유하게 된 사람이 아니라면 감히 유대인으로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방인들과 어울려서 식사를 잘 하던 베드로에게 새로운 상황이 닥치게 됩니다. 이 식사 자리에 또 다른 손님들이 도착하게 되는데 그들은 야고보라는 인물이 보내서 예루살렘에서부터 출발해서 그곳 안디옥에 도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무슨 일인지 갑자기 식사를 중단하고는 식사하는 자리에서부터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가 그 상황을 이렇게 전해줍니다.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이방인과 함께 먹던 자리에서 물러나게 된 베드로, 그 때문에 함께 먹던 바나바라는 유력한 인물까지 베드로의 행동에 영향을 받게 되었고 그도 역시 똑같은 모습으로 행동하고 말았다는 것이죠. 이 본문에 등장하는 외식이라는 말은 여러분에게 여러 번 설명을 드린 대로 가면을 쓰는 행위 또는 무대에 오른 배우가 전혀 다른 사람인 것처럼 연기를 하는 행위를 뜻하는 말입니다. 이방인들과 자유롭게 어울리던 베드로가 갑자기 태도를 바꾸어서 식사 자리에서 물러나는 모습이 마치 새로운 가면을 쓰고 연기하는 것과 같은 태도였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모습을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는 태도라고 책망합니다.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물론 우리는 이 베드로의 행동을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 지도자는 회심했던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였습니다. 예루살렘 회의, 이방인들에게 어떻게 율법을 적용시킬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이 중대한 회의의 결론을 이끌어낸 사람이 바로 야고보라는 인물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모든 말을 마치게 되었을 때에 야고보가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하여서 거기 모인 형제들에게 야고보가 제안하는 모습이 사도행전 십오 장에 등장합니다. 또 사도행전 이십일 장으로 가보면 바울이 세 번의 전도 여행을 다 마치고 그 내용을 예루살렘에 보고할 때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로 인정되는 인물이 바로 야고보였습니다. 이십일 장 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그곳에 모여있는 사도들, 교회의 대표들을 표현하면서 중심되는 야고보와 함께 있는 장로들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과는 좀 다른 이야기이지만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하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사도들을 제치고 갑자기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에서 왜 이렇게 급부상하게 되었는가 하는 것이죠. 학자들은 그것에 대해서 몇 가지 이유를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첫째, 그는 예수님의 친동생이었다는 점. 둘째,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직접 야고보에게 나타나셨다는 것.
그리고 회심 이후에 야고보의 가르침이 예수님의 가르침과 정확하게 일치했다는 점, 그리고 네 번째로 유대인들이 존경하고 인정할 만한 의로운 삶, 즉 구약의 율법에 의존하는 철저한 삶을 야고보가 살아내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회심한 이후에 야고보는 여전히 자신이 그동안 지켜왔던 유대의 율법을 그대로 지키면서 자신의 동족인 유대인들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예루살렘과 유대를 복음화하는 일에 매우 관심이 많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유대교적인 전통을 철저하게 지켜갔던 야고보의 삶은 정통 유대인들에게 그만큼 복음이 설득력을 갖추고 그들을 복음 안으로 인도하는 일에 많은 공헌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러한 사정은 예루살렘의 사정이었습니다. 이방인들에게는 유대의 종교나 율법 자체가 매우 낯설고 익숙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 모였던 예루살렘 회의에서 교회의 지도자들은 이방인들에게는 우리가 그동안 지켜온 율법의 무거운 이런 주제들을 그들에게 부과하지 말고 그들이 몇 가지만을 제외하고 나머지 율법에서는 자유하게 하자고 결의를 했던 것입니다. 이방 지역에서 복음을 전파했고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던 베드로 자신조차도 이 예루살렘 회의의 결정이 그렇게 이루어지는 일에 굉장한 공헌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그런 베드로라고 해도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자리에 예루살렘에서, 그것도 야고보가 보낸 사람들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 갈라디아서를 보면 그의 마음이 불편해졌음을 보게 됩니다. 율법을 준수하는 것이 구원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에 전적으로 동의하고 있었던 베드로조차도 예루살렘으로부터 출발해온 강경파 유대인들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죠. 복음의 자유함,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모든 율법에 대해서 자유하다고 굳게 믿고 있었던 그의 마음의 믿음과 그리고 이전에 그가 행해왔던 종교적인 생활 방식이 베드로 안에서 충돌하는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결국 베드로는 이방인들과 함께 먹던 자리에서 슬그머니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동일한 말씀을 베드로에게 세 번씩이나 하고 계신 이유는 아마도 베드로의 중심이 그렇다는 것을 하나님이 잘 알고 계셨기 때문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바른 길로 접어들기는 무척 힘들어도 잘못된 예전의 습관과 모습으로 돌아가는 일은 얼마나 쉽고 간단한지 모릅니다. 두꺼운 종이를 몇 장씩 겹쳐서 칼로 잘라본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칼날이 그 위에 대 있는 자를 따라서 똑바로 칼날의 방향이 나아가야 하는데 일정하게 주던 힘에 손에 변화가 생기면 칼날이 가야 할 그 길 바깥으로 벗어나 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길이 한번 어긋나 버리면 똑바른 방향으로 다시 칼질을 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차라리 종이를 뒤집어서 반대 방향에서 그것을 잘라내면 모를까, 아까와 똑같은 방향으로 칼질을 하려고 하면 이 갈림길에 놓여있는 칼이 이미 나 있는 잘못된 길로 들어서려고 하는 그런 현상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제자들에게는 아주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두려워서 숨어있던 그들이 담대하게 거리로 뛰어나가 예수님을 전하는 변화를 맞이하게 된 것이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베드로, 멀찍이 주님을 따라갔고 예수님의 면전에서 세 번씩이나 주님을 부인했던 베드로조차도 그 예수님을 정죄하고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섰을 때 성령이 그에게 임하신 이후에는 소름 끼칠 만큼 당당한 모습으로 그에게, 그들에게 말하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베드로는 분명히 달라진 것이죠. 베드로에게 임하신 성령으로 그는 분명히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전부가 아니었던 것이죠. 베드로에게는 훨씬 더 힘든 싸움, 곧 자신의 내면과 싸워가는 싸움, 오랫동안 익숙해져 온 삶을 계속해서 거부해야 하는 진짜로 힘든 싸움이 여전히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성령이 임하심으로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그런 변화가 결코 아니었던 것이죠. 성령의 도우심으로 지속적이고 오랫동안 감당해내야만 하는 그런 싸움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그런데 순식간에 우리를 바꾸어 주시는 부분도 있지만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천천히 바꾸시는 부분도 있습니다. 감리교 교리로 설명한다면 구원은 순식간에 우리 안에 이루어지지만 성화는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오랜 과정은 성령님 혼자만의 역할이 아니고 나도 의지를 들여서 감당해내야 하는 오랜 변화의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도 베드로처럼 아주 간단하게 후퇴해버리는 경우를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삶의 고단함을 술로 탈출해보려는 어리석은 일을 내가 이제는 하지 말아야겠다고 결심한 이후에도 얼마나 쉽게 다시 술로 돌아가게 되는지 모르죠. 거친 말을 사용하지 않기로 굳게 결심했지만 거친 상황을 또 만나게 되면 우리의 입에서 그 말이 툭 하고 튀어나오는 경우를 많이 경험합니다. 음란한 데 눈을 돌리지 않고 거룩하게 살아가기로 수없이 결심해보지만 어느새인가 또 우리의 마음이 그곳으로 향하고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쩌면 우리에게는 베드로에게 보여주셨던 이러한 도전과 환상이 세 번이 아니라 열 번, 백 번, 천 번쯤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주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도전하십니다. 거룩해지는 삶, 성화는 바로 이러한 성령님의 도전 앞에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반응할 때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결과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의 도전과 감동을 무시하지 말고 그 앞에 지속적으로 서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이든 열 번이든 백 번이든 또다시 일어서서 여러분 그 길을 가겠다고 새롭게 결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도 인격도 성령께서 서서히 변화시켜 가시는 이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수 있기를, 이 성령 강림 주일에 주님이 우리에게 내미시는 그 손을 붙들고 다시 한번 주님의 도우심을 의지할 수 있는 거룩한 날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지겨울 만큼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 앞에 우리가 투덜대면서도 정작 그 도전대로 살고 있지 못한 우리 자신을 발견합니다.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는 어리석고 바보 같은 순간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새 힘을 주셔서 다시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일어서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과 도전에 매 순간 응답함으로 하나님 우리 안에 거룩함과 성숙이 이루어져가는 하나님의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이 성령 강림 주일에 우리의 마음을 다시 붙드시는 주님의 손을 붙들고 우리가 이 자리에서부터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다시 주님이 원하시는 도전을 붙들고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